네.
상부 절개한 후에 FRP로 제작된 요 하이 루프가, 네.
네. 네. 하이 루프인데, 야, 저 강성이 어떨까 하는데,
요 침대 시트, 네. 이렇게 180도로 다
네. 카니발을 어떻게 하면 가장 최적화해서 좀 활용할 수 있을까? 이 하단에 요 정도는 폴리로 가는 게 정신건강에 이롭습니다.
힘들죠. 네, 네, 그렇죠. <laughs> 여기는 폴리를 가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요즘에는 하이리무진 쪽을 많이 하는 추세예요.
맞아요.
고객분들도.
네. 중고 캠핑카 아직도 비싼 수수료 내고 사고 파시나요? 완전 무료 직거래 어플 캠핑제국이 있습니다. 회원가입 너무 간단하고요. 누구나 무료로 올릴 수 있습니다. 직거래 시 성능 부분이 걱정되신다면요, 캠핑제국 안심중고 진단 협력점에서 실비만 받고 성능 진단 해드립니다. 캠핑제국 앱은 현재 6만 명 이상이 다운로드 받아 매일 2,000명 이상이 방문하고 있습니다. 캠핑제국 검색 후 앱 다운로드 받으세요. 단돈 1원도 들이지 않고 전국에 계신 소비자에게 휴대폰을 통해 홍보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하루에 2,000명 이상의 소비자분들이 들어와서 제품 가격 비교, 구매까지 이루어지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트럭에 올리는 캠핑 박스의 원조회사죠. 홈런. 네, 홈런을 생산하는 다음 기술에 방문했습니다. 전시장에 왔는데요. 자, 요 홈런은 뭐 워낙에 베스트셀러 제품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십니다. 지금도 계속 업그레이드가 진행되고 있고 판매가 계속되고 있는 제품인데, 이런 또 신기한 제품도 하나 있네요. 자, 오늘 제가 카니발을 보러 왔는데 <laughs> 공장 입구에서부터 좀 재밌는 제품이 있습니다.
네.
이건 자전거인데 페달을 밟고 가는 건데 동력이 없습니다.
네.
밟고 가는 건데 뒤에 카고가 이렇게 실려 있네요.
개발 중인 제품인데요.
네, 대표님이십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예.
네.
안녕하세요.
네.
예, 개발 중인 제품인데요. 카고 바이크라는 장르의 자전거입니다.
네.
그러니까 일반 전기 자전거인데 간단한 화물도 실을 수 있고 그 위에 또 박스도 올리고 뭐 이런 개념의 뭐 화물 자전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아, 요런 거는 그러면 뭐 인증이 필요 없나요?
인증을 다 해야 되고요.
네.
뭐 전자파부터 시작해 가지고 다 인증을 해야 되고, 최근에 인증은 다 마쳤고요.
네.
저희가 이제 양산 준비 단계에 있으면서 세부적인 거 조금씩 수정하고 뭐 양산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원활하게 제품이 생산될 수 있도록 점검 과정에 있는 제품입니다.
사륜 바이크네요.
네, 사륜 바이크입니다.
네. 앞에 바퀴 두 개, 그리고 디스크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
네. 네, 디스크 브레이크 전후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 내부에 이제 전기 모터가 들어가 있고, 예, 페달링을 할 때 모터가 도움을 주는 그런 이제 PAS 시스템이라고 해서 이제 그게 들어가 있고, 또 스로틀로도 그냥 작동할 수 있고, 예, 그런, 예, 페달 동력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그 원동기 장치 자전거처럼 이렇게 스로틀을 감으면 이렇게 주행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까지 같이 적용이 돼 있습니다.
내부에. 동력도 가능하고, 전기로도 가능하고. 네. 면허는 필요 없는 거죠?
면허는 원동기 장치 자전거, 그러니까 원동기 장치 자전거 면허가 필요하고요.
네.
아니면 자동차 면허가 있어야 됩니다.
아, 요것도 도로에 나갈 수 있습니까?
법규상에 그렇습니다. 도로는 나가는데 시속 25km로 제한돼 있고, 그런 몇 가지, 그러니까 법적으로는 원동기 장치 자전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럼 용도가 주로 어떤 때 이런 제품들이 쓸까요?
시내에서 보시면 저희가 지금 콜라보를 하고 있는 회사들이 이제 세탁물, 의류 배송 수거하는, 여기 지금 현재는 이 모델은 박스가 없어서 그런데 박스가 달리거든요.
네. 네. 아, 이게.
예, 그리고 대형 마트에서 일반적인 아주 큰 마트보다는 중형급 마트에서 물건을 이제 배송을 어디 어디 배송해 주세요 그러면 보통 보면 이제 오토바이로 하나씩 이렇게 배송을 한다든가 아니면 이제 내연기관 자동차로 하는 부분을 이 부분으로 이제 대체를 할 수 있고, 예, 그리고 지금 다른 회사 같은 경우는 택배 회사 같은 경우에 단지 입구에 한쪽에다가 이제 택배짐을 내려놓으면 거기서 동별로 분류해 가지고 실어서 동내로 그냥 바로 들어가는, 예, 그런 형태의 바이크입니다.
네. 아. 네. 네. 아. 언제쯤 대략 양산이 시작되죠?
올해 한 5월 정도 되면은 저희가 초도 양산을 시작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2024년 5월쯤에 이제 소양산이 시작한다.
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다음기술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음기술 전화번호 한번 말씀해 주시고 넘어가시죠. 네.
1661-1087입니다.
관심 있으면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자, 오늘 볼 카니발인데, 사실 다음기술은 이제 여기 보시는 히트 카라반, 그리고 여기 있는 홈런, 이건 뭐 원조 제품이죠.
네네. 네. 네. 네.
다음기술의 원조, 트럭에 실을 수 있는 캠핑 박스.
네네.
많은 분들이 사셨습니다.
네.
이거는.
예.
이것도 하시는데 카니발을 또 말씀하셔갖고.
네, 그냥 일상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제품이기도 한데, 카니발을 일반 카니발은 아니고 하이리무진에 들어가는 하이리무진으로 만들어지는 카니발인데, 그거를 저희가 조금 어떻게 가성비도 있고 제품의 내구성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좀 갖춰가지고 생산할 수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심려 끝에 저희가 만들었죠.
네. 네.
만들어서 이번에 이제 공개를 합니다.
4세대 카니발의 애프터 튜닝인 거죠.
네.
차를 출고한 다음에, 네,
출고도 가능하고요. 예, 출고한 다음에 저희한테 의뢰하셔도 구조 변경으로도 가능하고.
갖고 오셔도 되고. 그러면 4세대 카니발만 가능합니까? 아니면 구형도 됩니까?
4세대 카니발이 요 전이고요.
네.
지금은 이제 4세대 카니발 중에 또 페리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이고, 그 두 가지 모델은 현재 가능합니다.
네. 자, 한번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네네.
근데 가성비랑 하이루프랑 이제 내부 개조까지 하는데 1,450만 원?
네.
말씀하셨는데 아까?
예, 부가세 포함 1,450만 원 보시면 됩니다.
네.
차종은 어차피 고객님들이 선택하시는 부분이라서
네.
뭐 낮은 등급부터 높은 등급까지 다 가능하고요. 일단은 거기에서 차종을 선정을 하시면 거기에 저희가 추가로 되는 거는 하이루프 작업하고, 그 다음에 1, 2, 3열 그 리무진 시트 작업, 그리고 바닥에 그 대리석 바닥 요거까지 해서 차값은 별도로 들어가는 거고, 요 위쪽에 튜닝하는 비용만 저희가 1,450만 원 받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이 사실 이 하이루프 있잖아요.
네네.
지금 굉장히 멋있어 보이는데 TV 모니터 들어가고
예, 조명이라든지 저희가 이런 부분도 다 직접 다 제작을 해가지고 이렇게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요 하이루프만 해도 보통 이제 이거 설치하면 보통 1,000만 원 넘어가지 않아요?
네. 1,000만 원 넘어가고요.
네.
보통 보면 이제 순정 상태에서 들어가는 거는 노블레스 등급이나 뭐 노블레스 등급 이상 시그니처 등급이라든지 그래비티 등급에서는 보통 요게 들어가는데, 일반적인 등급에서 낮은 등급에서는 잘 들어가진 않아요.
네.
근데 저희는 모든 트림에서 모든 등급에서 다 설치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거는 4세대 카니발의 프레스티지 등급이죠. 네.
예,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중간급 등급의 차량을 갖고 이렇게 리무진, 하이 리무진 이렇게 올려놓고 시트를 기존에 이제 저희가 의전용 튜닝 같은 경우는 이 시트를 순정을 탈거하고 다른 시트를 장착하는 거잖아요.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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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근데 요거는 지금 그대로 살려놓고
기존 순정 시트를 그대로 사용을 하고 리무진 커버를 한 거죠. 네, 가죽 커버를 한 겁니다.
여기 가죽 벗겨놓고 새로운 가죽으로 이렇게 다 별도로 작업을 해서 이렇게 맞춰놓은 건데, 그러면 이게 순정과 비교했을 때 어떤 좀 장점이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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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쿠션감이 조금 더 일반 거보다는 더 좋고요.
아, 쿠션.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색상은 원하시는 대로 또 선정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어가지고 요즘에 출고되는 카니발 차량에서는 색상 변경이 좀 어렵거든요.
네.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저희가 색상도 원하는 대로 뭐 몇 가지로 바꿔드리고 원하는 취향으로 이제 바꾼다, 그런 개념으로 좀 접근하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차량값을 제외하고 1,450만 원 부가세 포함된 가격으로 바뀌는 부분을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네. 네. 네.
보시면 하이루프 상부 절개한 후에 FRP로 제작된 이 하이루프가 외관에 장착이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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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만약에 기아 순정 하이리무진 차량을 구매하는 것보다 훨씬 저렴하게 만들 수 있죠.
금액대는 네, 훨씬 저렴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동일한 퀄리티죠.
네.
네, 동일한 퀄리티고 요 장착이 되는 거고요.
네.
그리고 이 하이루프 안에 보시면 TV 모니터, 네, 당연히 스마트 TV로 장착이 되고요. 여기 샤무드로가 들어가네요.
네, 샤무드 마감으로 저희가 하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내부에는 일반 무드등도 있지만 스페셜 조명까지 같이 포함됩니다.
그리고 네. 네, 요게 이렇게 들어갔고, 이거는 벤츠 차량에 들어가는 지금 벤트가 들어가 있는 송풍구가 네, 이렇게 돼서 굉장히 고급스럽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송풍구, 예, 맞습니다. 네. 네.
요게 또 포함되는 거고요.
예, 예.
요 조명도 지금 dimmer 기능이 있는 거죠. 앞에 보시면 운전석 위쪽에 별도의 장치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 디밍이 다 됩니다. 앞에 여기에서, 네, 여기서 조명이 뒤쪽에 보시면 이제 몇 가지 조명이 이렇게, 네, 디밍으로, 네, 가능하죠.
네. 네.
가운데 버튼 두 개짜리.
가운데 버튼은 이제 바깥에 테두리가 색깔이 좀 바뀌어요.
네.
저 뒤쪽을 비춰주시면, 네, 색상이 이제 몇 가지 색상으로 바뀌는. 네.
그것도 이제 장착이 돼서 포함된 거죠.
네.
그래서 장착이 되는데 마치 순정처럼 붙어 있어요.
네, 다 포함이 돼 있어요. 아.
저는 카니발에 순정으로 나온 건 줄 알아서 처음에.
<laughs> 예.
그리고 이런 샤무드 작업까지 깔끔하게 돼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 여기에 <coughs> 1열 운전석, 리무진 시트 다 재작업하는 거, 그리고 2열 시트 3열까지 동일하게 작업하고, 바닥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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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열하고 3열. 예, 가능하고요. 그리고 얘가 이제 구인승이기 때문에 뒤쪽에 sinking은 저희가 손은 대지는 않아요.
네.
거기는 이제 커버링하기가 어려워서 그 바닥에 들어가 있는 sinking 그 저기 시트는 저희가 손은 대지는 않고 그대로 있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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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바닥만 이렇게 이제 대리석 작업을 저희가 해드리는 거죠.
근데 바닥이 되게 이게 지금, 이거 신발 신고 들어가기 부담스러울 정도로 좀 <laughs> 지금, 광택이 나갖고, 이거 신발 벗고 타야 되는 거죠?
<laughs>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예. 아니요, <laughs> 신발 신고 타는 거죠.
<laughs> 네. 그리고 앞에 보시면 이 부분도 다 직접 제작해서 마감이 되는 겁니다.
예. 네.
그리고 뒤에 한번 보시면 한번 열어보시죠.
예.
여기에 sinking 시트가 숨어 있다는 거죠, 또.
네, 여기 이제 sinking, 예, 일반적으로 다 알고 계시는 거고, 저희 여기 하단에 sinking 시트가 있으니까 어차피 그거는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 그래야 또 구인승을 유지할 수가 있어서.
9인승이니까. 네, 아, 여기도 바닥. 네. 그렇죠. 네.
예.
인승 변경 없이 그대로 내부만 이렇게 튜닝.
네.
지금 보여지는 요런 작업, 요까지 다 3열까지 리무진 작업 되어 있고, 바닥에 아, 정말 좀 신발 신고 타기 부담스러울 정도의 <laughs> 광택이 있는 대리석 바닥.
네. 예, 대리석 바닥이고, 요거는 이제 몇 가지 패턴이 있으니까 그건 또 선택해 주시면 저희가 그대로 가면 되고요.
네. 네. 아, 선택할 수 있고. 요렇게 하는데 1,450만 원이라는 거죠.
예, 1,450만 원입니다.
네.
네.
그러면 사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하이루프만 해도 거의 1,000만 원 들어가거든요.
네. 하이루프, 예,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이제 그렇게 생각 많이 하세요.
일반적인 가격이. 네.
하이루프인데, 야, 저 강성이 어떨까 하는데, 그거는 사실은 하이루프 작업하는 업체, 모든 업체는 그 국토부에서 교통안전공단을 통해 가지고 성능을 다 테스트를 받거든요.
그렇죠.
인장 하중 강도, 그 인장 강도라서 강도를 테스트 해가지고 루프가 얼마만큼 찌그러지는지 안 찌그러지는지 강도 테스트를 다 통과를 해야지만 실제로 이렇게 번호판을 달 수 있어요. 그런 구조로 우리나라 시스템이 돼 있기 때문에 누구나 다 이렇게 하이루프 작업하는 회사들은 다 강도 테스트를 다 해서 나오는구나라고 그냥 고객분들은, 예, 그게 되지 않으면 그냥 말 그대로 번호판을 달고 출고를 하지 못해요.
그렇죠. 안전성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다 된다고. 예. 네. 그렇죠.
예, 그런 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요거는 다 기본 사양이다. 강도 테스트 하는 거는 다 기본 사양이다 보시면 되고, 저희가 또 요 루프 내부에는 요즘 많이 이제 이슈화가 되고 있는 냉난방 단열에 대해서 좀 최적화되어 있는 저희가 이솔랏 단열은 저희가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또, 아, 하이 루프예요?
아, 예, roof rail이요.
이 솔랏이라는 게 많은 분들 모르시는 분도 있는데 이 안에 도료로 이제 단열재가 들어가는 건데 그게 아마 잠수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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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mm 정도 도포하면, 그러니까 두 번 정도 한 번 도포하고 한 번 더 추가 도포를 하게 되면 1mm에서 한 1.2mm 정도 되는데, 그 정도면 일반 그 단열재 기준에, 폼 기준에 10mm 정도의 그 단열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러니까 액상 페인트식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그게 이제 잠수함, 그리고 이제 인공위성, 그런 단열재에 들어가는 특수 단열재입니다.
예, 뭐 그런 데 들어가죠. 예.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굉장히 비싼 제품이잖아요.
예, 가격이 좀 고가라서 그렇지 설치하고 보시면 굉장히 좀 효과적인 부분, 한여름에 햇볕이 내리쬐거나 했을 때 내부에서 들어오는 그 예를 들면 내부의 온도가 올라가는 게 많이 달라지게 돼 있습니다.
아, 여기에도 그렇죠. 네. 그런까지 이제 신경 써서, 네.
예, 저희는 기본적으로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 솔랏, 그리고 국내에서 지금 다음 기술이, 네, 대접하고 있으니까 쓸 수가 있는 거죠.
저희가 경기 북부 쪽에 대리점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그럼 대표님, 이게 지금 프레스티지 등급이잖아요.
네, 프레스티지.
차량가가 프레스티지가 얼마 정도 하죠?
보통 한 4,000, 4,400에서 시작을 하는데, 예, 그러면 옵션, 그 순정 상태로는 사실은 쓰기가 좀 어렵고요.
옵션 좀 넣고 하면.
한 두세 가지 정도 옵션을 해서 들어가면 대략 한 4,700, 800 정도?
네네. 4,700, 800.
예.
거기에 이제 1,450만 원이 추가되면 요런 모양으로 하이 리무진 차량으로 바뀌는데 내부가 다 리무진 시트로 제작이 되고, 의전과는 다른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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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의전 시트와는 다르지만 딱 순정을 그대로 살려서, 네, 내부가 이렇게 튜닝이 되는 리무진 차량으로, 네, 바뀌는 겁니다.
네. 네.
네.
여기서 영상에서 제가 좀 한 가지 오해하기 쉬운 게 시트가 그렇고요. 여기 도어에 대한 트림이 또 저희가 추가로 해놨는데 이 부분은 별도로 작업이 들어갑니다.
아, 도어 트림. 아, 요거는 별도. 아, 요건 별도.
그거는 이제 순정으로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그렇죠.
네.
보이는 도어 쪽에, 네, 시트만, 네, 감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 2, 3열 시트만, 예, 저희가, 네. 네네.
네, 요렇게 만드는 애프터 튜닝 1,450만 원, 리무진 만들기 요게 있고, 자, 저게 이제 지금 차박에 최적화된 뒤에가 이제 침대 시트가 들어가는 제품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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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동일한 4세대 카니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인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완전 180도 시트가 침대 시트로 바뀌는 겁니다.
네. 네. 네, 침대 시트 구성, 그러니까 좀 전에 보셨던 모델하고 하이루프, 예, 동일하고, 그다음 내부도 동일하거든요.
네. 네.
동일한데 잠시만요.
아, 똑같네요, 내부는.
예, 내부는 동일하게 나오는 거고요.
하이루프 내부는. 네.
그리고 하부가 이제 조금 달라지는 거죠.
네. 가격은 동일하죠. 이것도 1,450만 원이죠.
예, 얘도 이제 1,450만 원인데 이제 금액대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는 게 하이루프 시스템하고 얘는 침대 시트하고 요 두 가지가 포함해서 저희가 1,450만 원 부가세 포함 이렇게 공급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하이루프와 침대 시트 1,450만 원.
예. 그리고 여기에 키친 유닛, 뭐 키친 세트라든지 이런 부분은 별도로 추가하시면 되고요.
아, 이것도 지금 제작하신 건가요, 다?
예, 저희가 제작한 거고요.
냉장고하고 전자레인지가 꽂혀 있고요.
반대쪽에서 한번 볼까요? 이게 지금 품질이 상당히 좋은 것 같은데, 요것도 지금 대표님 이제 2열을 제거한 거잖아요. 2열, 3열 다 탈거하고.
네, 요거는 이제 2열을 지금 현재는 저희를 제거했는데, 요렇게 되면 이제 인성에 대한 또 구변이 또 들어가야 돼요.
그죠? 네. 그렇죠.
순정이 이제 얘가 구인성 버전이다 보니까, 근데 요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안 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요거는 저희 쪽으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거기에 맞게끔 상담을 해드리고요. 요거는 통상 요구하시는 분들이 요걸 넣으시는 분들도 있고, 키친 유닛을 넣으시는 분들도 있고, 2열을 갖다가 침대, 아니, 기존 순정 시트를 갖다 회전할 수 있게끔, 회전 브라켓, 예, 회전할 수 있게끔 해가지고 사용하시는 분들도 꽤 많습니다.
네. 아, swivel로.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인성에 대한 변경이 또 없는 거고요.
그렇죠.
이렇게 되면은 인성에 대한 변경이 있는 거고, 예, 그러니까 그거는 결정을 못 하셨으면 저희 쪽으로 방문을 하셔가지고 상태를 한번 보시고 진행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구조 변경이 들어가는 거죠, 이건요. 여기가 지금 전시장이 조만간 이제 포천으로 이전하시죠?
네. 네, 포천으로 공장은 다 지었는데 아직 이전은 못했습니다.
네, 지금 아직까지는 그러면 이제 남양주로 와야 되는데 전시장 주소 좀 말씀해 주세요.
<laughs> 네, 남양주로. 여기가 그 남양주 진건읍 송능리 57-10을 찍고 오시면 됩니다.
네.
구주소로.
네.
네.
공장은 여기서 바로 옆에 있는 공장이 있고, 여기 전시장입니다.
네.
일로 오셔야지 차를 볼 수 있어요.
예, 여기 예, 맞습니다. 이쪽으로 오셔야.
그리고 포천 공장 언제쯤 이전하시죠?
4월 말 예상하고 있습니다.
4월 말.
예.
그때는 포천으로 전시장이 더 크게 더 확장해서 가는 거죠.
네. 네, 거기는 여기보다는 좀 많이 커지고 전시동도 별도로 있고 생산동도 별도로 다 마련돼 있어서 고객 대기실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좀 더 편하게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수납인데 아직 저희가 아직 완벽하게 마감 못했어요. 이게 수납이 될 수 있게끔 만들어지고, 여기는 이제 냉장고.
네. 냉장고. DC 냉장고죠.
예.
네.
냉장고 영하 뭐 18도에서 뭐 영상까지도 이렇게 컨트롤 되는 냉장고, 냉온장고라고 보시면 되죠.
요것도 마찬가지로 하이 리무진, 그리고 평탄 요거 침대 시트까지 해서 1,450만 원.
예, 침대 시트까지가 1450. 요거는, 요런 거는 이제 별도로 추가 비용이 들어갑니다.
요거는 별도죠. 네, 별도.
예.
요거는 직접 만드신 거잖아요.
예, 저희가 목재가 들어가 있고요.
목재 기반입니까? 아니면 지금 어떻게 하신 거예요? 네.
그 위에 이제 트리밍이 돼 있고, 그 다음에 내부에는 이제 그 저희가 거기에 맞는 가구 그 레인지 같은 거를 갖다가 수납 빌트인 시킨 거죠.
품질이 굉장히 우수합니다. 지금 고급스러워요, 되게.
<laughs> 고맙습니다.
네. 요거 감안하시고, 요 침대 시트.
네.
네. 이렇게만 180도로 다 누워지는 거고, 이게 변경사항이 좀 있나요?
네.
추후에는?
추후에는 변경사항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요 시트가 종류가 워낙 이제 공급하는 업체도 여러 군데고 하다 보니까, 시트는 좀 원하시는 대로, 고객분들이 원하시는 또 시트가 저희보다 더 많이 알고 계실 분들이 있어요.
네. 맞아요.
차를 이렇게 보시는 분들은 굉장히 섬세하게 알고 계시기 때문에, 원하는 대로 변경은 다 가능합니다.
요렇게 또 도킹 텐트까지 설치되어 있는데.
요거는 뭐 저희가, 원래 저희가 텐트를 <clears throat> 만들잖아요.
네.
뭐 저기 홈런의 상부에도 텐트가 있고 텐트가 조금 조금 들어가는데 요 부분은 제가 카니발을 어떻게 하면은 가장 최적화해서 좀 활용할 수 있을까. 리무진이 됐든 아니면 리무진이 아닌 타입이든 일반 타입이든 간에 그냥 시트가 그대로 있는 타입이든 아니면 이렇게 침대 시트로 변경하는 거든 간에 개인적으로는 차가 있으면 차에 맞는 텐트가 하나 있으면 어쨌든 차를 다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맞춰 가지고 저희가 그 캔버스 면 텐트로 저희가 작업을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모든 제품에 들어가는 거는 저희가 면 텐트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물론 그 홈런에 들어가는 일반 게 아트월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렇게 들어가지는 않는데 요 모델은 특별하게 차에 맞게끔 저희가 따로 개발한 모델입니다.
네. 보통은 이제 도킹 텐트를 직접 개발하시는 업체가 많은데 이렇게 이제 문양을 두는 경우는 드물거든요.
예. 예.
그리고 약간 뭐 위장막 같기도 하고 <laughs> 자연을 갖다 놓으면
네, 하나하나 하나하나 또 패턴하고 이렇게 도어하고 다 맞춰놨기 때문에 안에서 들어와 보시면 다 문을 닫으면 거의 바람이 들어올 틈이 없게끔 만들어 놓은 게 특징입니다.
네. 하부 지금 스커트 아주 꼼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예.
바람이 못 들어오게끔. 네.
예, 이중으로 돼 있어서.
길이도 충분하게 돼 있어서 네.
네. 그 특징이 저희가 면 텐트를 많이 써보니까 면 텐트 하부까지는 왜 하부는 면 텐트가 아니냐 그럴 수 있는데 실제로 사용을 해보시면 어떻게 노지에 가시면 파쇄석이 됐든 아니면 빗물에서 이렇게 오염물질이 튀든 간에 예, 이 하단에 요 정도는 폴리로 가는 게 정신건강에 이롭습니다.
흙 묻고 젖으면 힘들죠. 네. 네, 그렇죠. <laughs> 여기는 폴리를 가고 위에는 면으로.
<laughs> 예. 대신에 어차피 결로가 생기면 이쪽만 결로가 안 생겨서 물이 안 떨어지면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 부분은 저희가 다 다르게 만들어 놨어요.
지금 후방 도킹 텐트는 판매를 그러면 99만 원에.
판매가가 99만 원입니다. 예.
네. 그래서 딱 카니발과 딱 사이즈 맞게끔 네, 제작이 되어 있고, 네.
네. 카니발 4세대하고 딱 맞게끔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차박에 이렇게 침대 시트가 들어간 차량에 도킹 텐트가 있으면 캠핑을 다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 거죠.
네. 예. <clears throat> 근데 요 공간을 잘 보시면 만약에 침대 시트가 아니다, 그냥 일반 카니발이라고 해도 상관이 없어요.
네. 네. 네.
왜 그런가 하면 이 뒤쪽에 그 공간 자체가 예를 들면 그 야전 그 저기 하는 거 있잖아요.
아, 통일하죠, 먼저. 네. 야전 침대요?
야전 침대 같은 게 여기 놓을 수 있는 규격으로 두 개 혹은 여기 어쨌든 네 사람 정도는 누울 수 있는 공간을 다 만들어 놨거든요.
네. 아, 그렇죠.
그래서 이 공간이 생각을 되게 많이 해서 뒤로도 그렇게 길지 않으면서 예를 들면 비가 오거나 했을 때 여기도 잘 흘러나가는 그런 구조, 그런 걸 보고 저희가 제작을 했기 때문에 아마 꼬리 텐트라고 해서 일반적인 뭐 2, 30만 원대, 3, 40만 원대 일반 텐트랑은 좀 차원이 좀 많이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가지고 들어가니까.
근데 만약에 소비자분 중에서 나는 1열과 2열만 교체할게요.
금액이 좀 달라지죠. 뭐 만약에 1, 2열만 하고 예를 들면 금액이 비슷한데 여기 후방 텐트를 달라든지 <laughs> 예를 들면 그럴 수 있잖아요.
네. 3열은 안 하고. 네. 아, 그렇게도 안 하고. 아.
소비자는 나는 후방 텐트만 있으면 되는데 그러시면 따로 연락을 주세요. 그럼 저희가 거기 맞춰가지고 저기를 해드리면 되니까.
그렇죠. 마이너스 옵션이 가능하다는 거죠.
네, 가능하죠.
시트 같은 경우는 뺄 수가 있다는 거죠.
네. 네.
근데 이렇게 지금 리무진 시트만 해놓고 저기 후방 도킹 텐트만 쳐도 뭐 웬만한 캠핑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니까요.
네. 네.
네, 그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요즘에는 그 일반 그 리무진 쪽에 하이리무진 쪽을 많이 하는 추세예요.
맞아요.
고객분들도.
네.
그 예전에는 아주 차값이 비싼 쪽에서만 이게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부분이라서 좀 부담스러워했는데 요즘은 모든 전 트림에서 어쨌든 뭐 하이리무진 작업은 가능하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제 판단에는 일단 가성비는 좀 굉장히 으뜸으로 보고 품질 상당히 우수한, 네, 하이리무진부터 해서 시트 작업까지, 그리고 침대 시트로 만들어지는 이 제품까지도 가성비로는 굉장히 한번 눈여겨볼 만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자, 마지막으로 대표님 우리 홈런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이거는 사실 영원한
네. 예.
그 베스트셀러 모델이니까.
네.
자, 이게 지금 포터, 봉고, 뭐 LPG 상관없잖아요, 그죠?
예. 네, 다 상관없습니다.
다 상관없죠.
얘는 뭐 어떤 차종이다.
더블 캡도 맞고.
네, 더블 캡의 용도는 따로 있고요.
네.
얘는 일반 슈퍼캡의 초장축, 킹캡의 초장축에 맞춰서 그냥 실을 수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요 모델을 만든 원조 업체입니다.
네.
<laughs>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laughs> 네.
트럭에 올린 겁니다. 올리면, 아, 저는 정말 처음에 이거 만드셨을 때, 야, 굉장한 아이디어다 <laughs> 했는데, 올라오시죠.
네.
마찬가지로 정말 반응이 진짜 뜨거웠잖아요.
네.
이거 지금도 잘 나가죠.
지금도 좀 밀려 있고요.
네.
근데 뭐 어쨌든 수요는 조금 줄긴 했는데 그래도 저희 제품 퀄리티라든지 품질 아시는 분들은 저희 걸 가지고 꼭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여기도 지금 마찬가지로 면 텐트가 이렇게 팝업 텐트입니다.
네.
내리면 여기까지 내려와요. 이동 중에는 내려오니까 박스가 트럭에 올려도 딱 안정감 있게 딱 결착이 되고, 올리면 이런 높이가 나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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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가 요 구조 그대로 해서 저희가 이제 그 수출형 모델을 하나 만들고 있는데 그 북미 쪽으로 가는 모델을 저희가 개발을 하고 있어요.
북미에는 포터 봉고 없잖아요. 그럼 어디에 올리죠?
F150 픽업의 전용으로 만드는 그 모델을 저희가 또 개발을 하고, 거기에 대한 미팅 때문에 다음 주에 제가 미국을 가고, 거기는 뭐 우리나라에 예를 들면 가장 많이 팔리는 차가 그랜저, 카니발, 소렌토라고 하면 거기는 압도적으로 1위가 뭐 F150 라인하고 포드 뭐 이런 다 그쪽이기 때문에 거기는 그 차가 픽업 트럭이 국민차다 보니까 거기에 근데 경쟁은 많이 치열하더라고요.
아, F150에. 아. 네. 그렇죠. 북미는 그렇죠. 네.
저희 시장조사를 해봤는데 중국에서 들어온다고 해서 저희보다 그렇게 막 동일한 품질이면 가격 싸지지 않거든요.
아, 그럼요.
근데 저희도 동일한 품질대라고 하면 한국에서 만드는 것도 가격 경쟁력은 있기 때문에 예, 한국에서 만든 거를 또 많이 선호하기 때문에 저희도 그 트럭에 조금 저희가 좀 뭔가를 좀 뭐 변화를 두고 만들면 그쪽도 시장도 충분히 저희가 공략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예, 저희가 뭐 준비하고 있습니다.
Made in Korea입니다. 중요한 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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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년간의 카라반 기술을 응용해서 수납 공간 이렇게 나와 있고요.
네. 네.
이것도 테이블이 이렇게 있지만 다 내리면 침상으로 바뀌어서 어른들 아이 하나 충분히 잘 사이즈가 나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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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하게 보면 그냥 어른 둘 하시면 그냥 아주 편한 사이즈가 가능하고.
네. 요게 또 가변형 화장실 샤워실이죠.
예.
네, 요걸 내려서 돌리면 여기 지금 샤워 커튼 있죠.
네. 네. 네.
요게 쭉 돌아서 이렇게 가게 되면 1인이 요걸 내리는 거죠.
네. 네. 한 사람 샤워하기에는 크게 불편함 없게끔.
네. 아, 딱, 예, 꺼서.
예. 이렇게.
네, 이런 거를 <laughs> 만들어내는 아이디어가, 야, 네.
네. 하부에는 이제 자석이 있어서 이렇게 딱딱딱.
아, 여기도 붙이는구나.
예, 이렇게 붙어서 이렇게 돌아가면 안쪽으로 물도 안 튀고.
와. 네, 물 밖으로 안 나가죠. 네.
네, 그리고 샤워가 끝나면 여기 이제 내부에는 물기가 좀 있을 수 있지만 이렇게 올리면 여기 이제, 예, 그리고 여기 물고랑이잖아요.
그래서, 네. 네. 아, 여기로 딱 들어가는군요, 이렇게. 네. 아, 이쪽에. 네.
물고랑을 따라서 저 후방으로 물이 이렇게 쭉 흘러나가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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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요로 또 있네, 나가는 구멍이.
그런 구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예, 뭐 샤워하기도 그렇게 불편하지는 않고요.
야, 이거 아이디어가 정말, 네.
저희도. <laughs>
<laughs> 대단합니다. 주방 보세요. <laughs> 이거 다 만드신 거예요, 이렇게 디자인해갖고.
네네.
청소 얼마 들어가죠?
80리터 들어갑니다. <laughs>
<laughs> 아, 제 캠핑카가 100리터인데.
예, 80리터 들어갑니다.
80리터면
대신에 이제 오수는 드레인으로 해서 받아야 되고요.
적은 양이 아니죠, 80리터가.
예, 요 급에서는 80리터면 거의 뭐, 이거보다 더 크게.
80리터면 이 샤워를요, 제 기준으로, 성인 남성 기준으로 한 4번 정도 해요.
예. 네. 그리고 요 샤워 헤드만 그 미세 또 물줄기 나오는 게 있거든요.
네.
절수 헤드.
수압 쪽에 절습.
절수 헤드 쓰면은 또 조금 더, 적은 물로도 샤워할 수 있는 그런 또 팁이 있습니다.
네. 아, 이렇게 앙증맞게 지금 전자레인지부터 해서 냉장고. 이게 에어컨인가요?
예, 에어컨입니다.
DC 에어컨이죠.
요는 AC로 구동이 되고 있습니다.
아, 인버터가 있습니까?
예, 인버터를 따로 이제 장착을 해야 되는 거고, 예.
네. 이렇게 만드는 홈런도 절찬리에 판매 중입니다. 아, 판매가가 지금 1690만 원.
네.
부가세 포함하고, 전기 배터리는 별도입니다. 수전 별도.
수전시설은 다 돼 있는데, 배터리 라인, 이제 왜 그 탑재하는 배터리 라인, 뭐 그런 쪽은 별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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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보시면 이렇게 물수통 히터 들어가는, 네, 연료통이죠. 네, 여기까지 만들어서 밖으로 배관 빼주고, 네, 이런 사이즈의 홈런.
네. 네.
1톤, 장축, 초장축 다 상관없죠. 더블 캡 다 모델 다 있는 거죠.
네.
더블 캡도.
네, 모델은 다 있습니다. 예.
네, 그래서 이런 트럭의 무한 변신을 추구하는 캠핑 박스 홈런, 집이 달린다.
네. 네. <laughs>
<laughs> 뜻이죠. 집이 달린다. 홈런 제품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아, 카니발은 이제 시작하시는 거니까 뭐 이제 가성비로 품질로 어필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주소 다시 말씀해 주시죠. 전시장 주소 현재.
경기도 남양주시 진접읍
네.
송능리 57-109 주소로 그렇게 찍으시면 되고요.
네. 네.
전화번호는 1661-1087번이고요.
네.
그리고 4월 달에는 저희가 평택 쪽에 그 저희 대리점에서 또 이제 제품이 들어가거든요.
네.
그러니까 본사 남양주로 오셔도 되지만 KR 모빌리티라고 평택 쪽에 있으니까 그거는 제가 전화번호는 자막으로 좀 처리해 주시면, 예, 그쪽에서도 4월 초에는 제품이 들어가니까 그쪽에서 중부권에 계신 분들은 그쪽으로 예, 평택으로 오셔도 됩니다.
네. 아, 네. 주시면, 네. 평택으로 가셔도 된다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다음기술의 카니발 소식까지. 그리고 홈런 한번 다시 살펴봤고, 아까 그 자전거 카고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laughs>
네, 이렇게 여러 제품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네, 4월 이후에는 포천으로 가셔야 됩니다. 4월 말 이후에는.
4월 말이니까요. 거의 한 5월 정도에 포천으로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영상을 보시는 시점이 5월이다.
네. 네.
2024년 5월이다. 그러면 포천으로.
본사로 전화를 하시고 일단은 전시장으로 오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전화번호 안 바뀌죠?
예, 전화번호는 그대로입니다.
마지막 한 번만 더.
1661-1087. 예, 다음 기술입니다.
네, 설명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